안녕하세요. 유쾌한 써니입니다. 오늘은요, PDF 파일에 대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셨어요. PDF 파일을 한글로 변환시킬 수 있어? PDF 파일이 양이 좀 많은데 내가 필요한 만큼 자를 수 있어? 이런 것들. 그리고 이거 PDF 파일 파워포인트로 바꿀 수 있어? 뭐 이런 것들 많이 물어보셨어요. 제가 이 PDF 파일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점 오늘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시작하시게요. 저는 Small PDF, PDF 컨버터라는 사이트를 통해서도 수정을 해봤고요. 그리고 EasyPDF Editor라는 프로그램도 사용해보고 알피디에프도 사용해봤는데 한글을 조금 깔끔하게 변환을 시켜주는 거는 알피디에프가 제일 깔끔하게 변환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알PDF 위주로 설명을 할게요. 자, 알PDF 프로그램은 그냥 네이버에다가 알피디에프라고 검색을 하면은 PDF 사이트가 나와요. 거기 들어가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자, 저는 다운받은 알PDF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볼게요. 자, 화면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파일 하나 불러와 볼게요. 자, 파일에서 열기에서 찾아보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저는 이미 open.go.kr에 가서 공개용 문서를 하나 다운받아 봤어요. 그 다운받은 문서를 불러올게요. 자, 파일, 열기에서 찾아보기를 딱 눌렀어요. 바탕화면에 저장된 소비자 물가조사 지침서를 한번 열어볼게요. 자, 열기. 자, 문서를 열었어요. 이 문서를 열었더니 문서가 상당하게 많죠. 상당히 분량이 많죠. 자, 보니까 100페이지까지 있어요. 자, 이 문서를 갖다가 지금 PDF 파일인데 얘를 한글로 변환을 시킬 거예요. 아주 아주 간단하게 직관적으로 되어 있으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열려진 PDF 파일을 한글로 변환을 시킬 때에는 자, 여기 보이죠? 한글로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한글로 HWP로 변환 눌렀어요. 그러면 제가 지금 다운받은 이 PDF 문서가 총 100페이지예요. 난 100페이지를 다 하고 싶다 그러면 이 페이지 범위가 모두로 선택해 놓은 상태에서 변환을 누르시면 되겠죠. 그런데 저는 난 한 5쪽부터 10쪽까지만 하고 싶다 그러면 이 페이지 범위를 수정을 하면 돼요. 어떻게? 여기 눌러서 쪽번호.
그래서 나는 2페이지부터, 아니요, 5페이지부터 10페이지까지 하겠다 하고 변환을 누르시면 됩니다. 근데 그냥 변환을 누르면은 어디에 변환이 돼서 저장되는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위치를 갖다가 한번 지정해 주세요. 자, 찾아보기 눌러서 바탕화면에 있는 저는 일부러 PDF 변환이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어 놨어요. 자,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저는 삭제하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볼게요. 자, 바탕화면에 가서 새 폴더를 하나 만들게요. 자, 새 폴더 만들기. 여기 보이죠? 자, 새 폴더 만들기. 자, 이름은 PDF 변환, PDF 변환 파일이라고 놓고 확인을 누르면 이 저장 위치가 이렇게 바탕화면에 있는 PDF 변환 파일 폴더라고 저장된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런 다음에 변환 버튼 한번 클릭할게요. 쭉쭉쭉쭉쭉쭉쭉쭉 하면서 금방 변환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폴더를 한번 열어볼까요? 그랬더니 방금 변환시킨 요 한글 파일이 있어요. 더블 클릭해서 열어볼게요. 더블 클릭. 자, 5페이지는 빈 파일인 것 같아요. 빈 페이지인 것 같고요. 넘겨봤더니 6페이지, 7페이지, 8페이지, 9페이지 깔끔하게 변환된 걸 확인할 수 있죠. 전체 페이지만 따로 PDF로 PDF 파일을 한글로 변환시킬 수 있고 또 원하는 페이지만 PDF 파일을 한글로 변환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제가 이번에는요 파워포인트로 만든 파일을 PDF로 변환을 시켜보고 PDF로 변환된 파워포인트 파일을 다시 파워포인트로 변환을 한번 시켜볼게요. 바탕화면에다가 파워포인트 파일을 하나 저장을 해놨는데요. 얘를 열어서 PDF로 변환을 시켜볼게요. 자, 지금 현재는 파워포인트예요. 자, 파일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위치를 찾아봅니다. 이 중에서 저는 바탕화면에 파일 이름은 저는 바탕화면에 저장을 할 거고요. 파일 이름은 파워포인트를 PDF로 라는 이름으로 저장을 할 거고요. 자, 파일 형식은 지금 현재가 파워포인트 프레젠테이션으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선택을 해서 PDF 파일로 선택을 할 거예요. 클릭한 다음에 전체 다 할 거니까 그냥 저장할게요. 저장 눌러서 PDF 파워포인트 파일을 PDF로 변환을 시켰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PDF 파일의 연결 프로그램을 알피디에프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파일이 떴습니다. 자, 얘를 갖다가 다시 파워포인트로 변환을 시켜볼 거예요. 자, 여기 한번 봐보세요.
여기 보면은 PPT라고 되어 있죠. 자, 얘를 클릭할게요. PPT로. 자, 그러면 범위를 전 모두 다 한번 해볼게요. 자, 위치는 아까 지정한 대로 여기에요. 바탕화면에 있는 PDF 변환 파일 폴더 안에 변환이 될 거예요. 자, 변환 눌러볼게요. 그러면 잘 됐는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찌찌찌 잘 됐어요. 자, 이 폴더 안에 파워포인트를 PDF로 라는 PDF 파일이 파워포인트로 변환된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실행 한번 시켜볼게요. 짜잔! 어때요? 깔끔하게 변환된 거를 확인할 수 있죠? 약간 아쉬운 점이 있다면 글꼴이 바뀌었다라는 거. 이런 글꼴은 일괄적으로 한꺼번에 변환을 시킬 수 있으니까 크게 신경 쓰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요, 다시 알PDF로 들어가 볼게요. 자, PDF 파일 하나를 다시 열어볼게요. 아까 open.go.kr에서 받은 공개용 문서를 한번 가볼게요. 자, 이 공개용 문서에 이 페이지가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자, 필요 없는 페이지를 삭제하는 방법을 설명할게요. 필요 없는 페이지를 삭제하거나 또 공페이지를 조금 더 추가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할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페이지라는 메뉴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페이지 클릭을 하면 페이지를 삽입할 수 있고 삭제할 수도 있고 회전을 시킬 수도 있고 추출할 수도 있고 바꿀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기능이 있어요. 제가 아까 필요 없는 페이지를 삭제하고 싶다고 했잖아요. 자, 이 페이지를 삭제하고 싶어요. 삭제. 자, 어떤 페이지를 삭제하고 싶냐? 설정에서 나는 이 페이지를 삭제하고 싶다. 확인. 짜잔, 여기 있던 공페이지가 삭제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저는 이번에는 페이지를 한번 삽입해 볼게요. 삽입. 빈 페이지. 자, 3장 넣어볼게요. 확인 하면은 여기에 이렇게 빈 페이지가 한 장, 두 장, 세 장이 들어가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짠. 그쵸? 자, PDF 사이에 PDF 파일에다가 또 다른 PDF 파일을 삽입할 수 있을까요? 같이 한번 삽입해 볼게요. 삽입, 다른 PDF 파일. 아무거나 하나 써볼게요. 자, 열기. 자, 저는 삽입할 페이지는 현재 32페이지 중에서 1에서 5페이지까지만 넣을 거예요. 그리고 삽입 위치는 3페이지 뒤에 넣고 싶어요.
3페이지 뒤에 넣고 싶어요. 확인. 짜잔! 3페이지 뒤에 이렇게 새로운 PDF 파일이 들어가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너무 간단하죠? 그럼 저는요, 이 PDF 파일이 100장 있는데 20페이지부터 25페이지까지만 필요해요. 메뉴에 페이지라는 메뉴 안에 추출을 클릭합니다. 자, 추출 클릭을 하면 페이지 범위가 나오죠? 여기서는 20페이지부터 25페이지까지만 하고 싶어요. 확인! 짜잔! 20페이지부터 25페이지까지만 따로 출력이 되어 있습니다. 어때요? 너무 간단하죠? 자, 그런데요, 저는 이번에는 여기 조사 방법에다가 글자를 저는 이 추출된 문서에다가 글자를 좀 추가하고 싶어요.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에는요, 편집이라는 메뉴에 가서 문구 추가를 클릭을 하면 됩니다. 자, 문구 추가 클릭하면 커서가 하나가 생기거든요. 내가 추가하고 싶은 데다가 클릭을 하면 커서를 쓸 수 있어요. 전 여기다가 표본조사라고 입력을 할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 표본조사는 저는 휴먼 명조체로 할 거고요. 글자 크기는 조금 휴먼 명조체 없나 봐요. 나는 명조체로 할게요. 글자 크기를 조금 키웠어요. 그 다음에 위치를 이렇게 해서 글자도 추가할 수 있어요. 이번에는 그림도 추가할 수 있어요. 자, 그림 추가. 원하는 그림을 클릭해서 <laughs> 접니다. 사이즈도 조절할 수 있고 였다가 집어넣을 수도 있어요. 근데요, 한글처럼 그림의 배치는 따로 선택은 못하지만 빈 공간에 그림은 추가할 수 있으니까 그것만 해도 어디예요? 자, 요렇게 해서 PDF에다가 글자도 추가할 수도 있고 그림도 추가할 수 있어요. 알PDF 프로그램만 있으면 PDF를 얼마든지 한글이나 파워포인트로 변환할 수 있고, 또 PDF 파일을 자를 수도 있고, 또 새로운 PDF 파일을 삽입할 수도 있고, 또 그 중에서도 필요한 PDF 파일만 추출할 수도 있어요. 세상 참 좋아졌죠? 예전에는 이런 거 어떻게 하는가 걱정했는데요. 그쵸? 오늘은 PDF 파일에 대해서 함께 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